유성님, 어제 영상 봤어요?
네.
오, 없어! 어디야? 아! <laughs>
어제 어떤 영상이요?
안 봤구만. 안 봤으면 됐어요.
네. 뭐죠?
유성님 저를 딱 봐요.
네, 딱 보는 중. 어? 와!
반응하지 못하셨습니다.
뭘 반응하지 못해. 널 보라며.
<laughs>
<laughs> 이거 있는 거부터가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잖아. <laughs> 뭐 어떻게 반응하는 거예요? 움직이면 안 될 것 같이 만들어놨어. 이거 크리퍼 때리면 죽어요?
예, 죽어요.
한 대 친다고 죽어요?
두 대.
야, 그 짧은 순간에 이러다 죽지. 두 대를 누가 치냐. <laughs> 야, 아무도 안 친다에 마플한테 치킨 건다.
진짜로?
아무도 안 쳐.
이거 한 번 더 해봐요, 그러면은.
아, 그래? 두 대 치면 죽는다고? 원래 두 대 치면 죽나? 어? 보이지도 않았는데요? <laughs>
반응하지 못하셨습니다.
아니, 보이지도 않았어.
<laughs>
아니 뭐예요? 왜 안 보여? 아까 보였는데 뭐지?
유성님이 세 번째인데 형태조차도 모르는 건 처음이야.
<laughs> 근데 처음엔 크리퍼 보였는데 방금은 안 보였어.
<laughs> 아, 한 번 더 해보시든지.
아, 그래요? 와!
<laughs>
아니, 위일 것 같았거든. 아.
아, 이걸 위에를 눈치채네. 아,
야, 그래도 한 대 쳤다. 야, 장족의 발전이다.
반응하세요.
저기요! <laughs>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
<laughs> 최고로 찐 반응이었어. <laughs>
아니, 위는 위인데. 와, 터지는 타이밍 딱 맞네.
아, 계산해놨지.
나 이번엔 지하 예상했어. 밑에.
자, 마지막.
네. 야. 너 형 갖고 노는 거 아니야, 임마.
아, 겁나 웃기네.